최태원 회장의 에스케이그룹 경영 일대기. 최태원 회장은 에스케이그룹의 핵심 경영자로 한국 기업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온 인물입니다. 그의 일대기를 주요 시기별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출생 및 성장기 천구백육십 년대 천구백팔십 년대. 천구백육십 년 서울에서 태어남. 학력 서울대학교 화학공학과 졸업 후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엠비에이 취득. 이. 에스케이그룹 입성 및 경력 시작 천구백팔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. 천구백팔십칠 년 에스케이그룹에 입사, 주로 에너지화학 분야에서 경력 시작. 천구백구십 년대 에스케이의 해외 사업 확장에 기여하며 두각을 나타냄. 삼. 에스케이그룹 경영진으로 성장 이천 년대. 이천사 년 에스케이텔레콤 현 에스케이텔레콤 대표이사 사장 취임. 이천육 년 에스케이에너지 대표이사 사장으로 이동, 석유화학 사업 강화. 이천팔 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창립 및 초대 씨이오로 선임, 그룹 내 에너지 사업 재편 주도. 사. 에스케이그룹 회장 취임 및 리더십 이천십 년대 이후 이천십오 년 에스케이그룹 제삼 대 회장으로 공식 취임. 최종현 창업회장, 최종건 전 회장에 이어 주요 전략. 반도체 아이씨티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. 신재생 에너지 배터리 환경 사업 확대인 지 에스케이온 설립. 글로벌 엠앤에이 미국 유럽 등에서 기업 인수합병 활발히 진행. 이천이십이 년 에스케이그룹을 에스케이잉크 중심의 지주회사 체제로 재편. 오. 사회공헌 및 논란. 사회적 책임 에스케이그룹의 이에스지 경영 강조, 청년 창업 지원 프로그램 확대. 법적 분쟁 이천십팔 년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의 계약금 논란 관련 재판에 휘말리기도 함. 이천이십일 년 무죄 판결. 육. 최근 동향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미국 투자 확대 조지아주의 배터리 공장 건설, 반도체 바이오 사업 협력. 사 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에이아이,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에 집중. 최태원 회장은 에스케이그룹을 에너지 중심에서 반도체 아이씨티 신에너지로 다각화시키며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시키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. 그의 리더십 아래 에스케이는 한국의 대표적 기업 집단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. 더 많은 순위가 궁금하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